한국에서 동성애 루머에 휩싸였던 여배우 네 명을 모아봤어. 첫 번째는 김고은. 드라마 홍보에서 도깨비 신부로 대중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긴 연기파 배우지. 이천십구 년 소녀시대 티파니와 다정하게 찍힌 사진이 공개되면서 고티 커플이라는 별명이 붙었어. 두 사람이 함께한 행사 사진까지 퍼지면서 비밀 연인이라는 말까지 나왔지. 두 번째는 문채원. 착한 남자로 얼굴을 알린 청순한 이미지의 배우야. 이천십칠 년 예능에서 절친 한효주와 손을 잡고 음식을 먹여주는 모습이 포착되면서 팬들 사이에서 채효 커플로 불렸어. 네티즌들은 두 사람 사이가 심상치 않다는 얘기를 했지. 세 번째는 박신혜. 의 여주인공으로 큰 인기를 얻은 배우야. 이천십오 년에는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의 혜리와 신리 커플로 화제가 됐어. 여행 중 손을 잡고 찍은 사진이 공개되면서 동성애설이 돌았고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친구인 척한다는 말까지 나왔어. 연예 매체도 크게 다뤘지. 네 번째는 전지현. 별에서 온 그댄로 여신 반열에 오른 배우야. 이천십팔 년 자선 행사에서 배우 이영애와 함께 찍은 사진이 화제가 됐어. 서로 마주보며 웃는 모습이 공개되자 팬들은 지영 커플이라 불렀고 온라인에서 큰 화제를 모았지.